성수대 바광민이라고네 남자친구 봤을 경찰 뒤를 켜라는 말씀이십니까? 조적폭력나이 악토박은 물론이고 그 바닥에 꽂아둔 홀더독 북부대 독보적으로 유명한 인재 왜 앞에 접니까? 저는왜 경찰을 뗐어? 최민재는 내조언으로안다 <놀람> 네, <저 언니> 돈을 <놀람> 그렇게 막 받아도 되는 겁니까? 위에서 나오는 거니까 부담스러워 할거 없어 겁만 열심히 하면 돼 원칙을 지켜서 할수 있는 걸 찾아야지 왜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는 거죠? 내가 하는 일 막으면 끝내 그러니까 보내 죽어도 된다는 뜻이야 범죄 추적은 위법이 될수 없다 어떤 경우, 어떤 방식도 수시로 해보시는가? 진짜 경찰이 되는 것과 비겁한관계가 되는가? 선택해야 될 것일 것다전 경찰의 사명을 따르겠습니다.